어, 바위 있다. 바위 있어, 나무에. 봤죠? 왼쪽에, 어디 봐, 어디 봐. 왼쪽에, 예. 연막 깔린대, 연막 깔린대. 사번님.
오케이. 연막 깔린 앞에 어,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.
연막 깔, 네, 연막 깔린데, 예, 봤지?
두 명 두 명.
예, 두 마리. 바위에 하나 뜬다. 보이겠다, 이거. 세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다.
뒤에 뒤에 뒤에.
자기장 바깥에, 자기장 바깥에. 바위 쪽에 있어요, 예.
하나 우리 쪽으로 왔다.
봤다, 봤어요, 여기 하나.
나이스.
오, 하나 더 왼쪽 나무.
아, 존나 아프다.
님 바로 앞에도 있다. 바로 앞에 나무. 바로 앞에 나무. 흰 색깔 나무.
네네.
삼 번님.
뒤에도 있다. 뒤에도 있다. 아, 오른쪽 카팔. 아, 너무 양각인데.
아, 와, 섹시해.
오.
뒤에도 카고팔 있다.
와, 미친 거 아니야?
오.
개 잘하는데?
와,
뭐 핵이야, 이분?
해가 아니야. 지금 나도 좀 삐타 있어. 아, 갑바 없는데?
한 마리 저기.
앞에, 바로 앞에.
아,
누웠다.
나이스.
나이스.
어, 저,
킬달이다. 세 명? 일 대, 일 대 삼인가? 아니, 아니. 일 대 사인가?
하나 기절이잖아.
얘 기절이었고.
음, 그러면은, 어찌 있다.
여기 앞에 저기 있다. 바위.
바위 쪽에. 나이스.
나이스.
삼대인가?
씨발, 삼 대 일이다.
바위 아래 바위 하얀색 바위 있었어요.
방향 어디 방향이지?
어, 대구 방향이요?
아.
나이스.
그쪽쯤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잘못 봤을 수도 있다.
나이스 기절이다.
왼쪽이다.
하나 더 남네.
나무. 나무.
갔나요?
두 마리다.
붙는다.
어, 와.
오. 그 뭐야? 가나? 라스 아니야, 쟤?
맞아.
라, 라스트 라스트.
나머지 라스트야.
째, 째면 될 것 같은데, 바로?
치킨이다. 와.
와, 십삼 킬이요.
와, 몇 킬이야, 이거? 와,
방금 아까 그 능선부터 해서 매드무비 나왔으면 대박이다.
아, 닦네, 이분.
와, 진짜 쉴 새 없이 킬했네.
와.